함께 찬양드림으로 6월 9일 목요일 새벽기도 및 말씀 묵상 시간을 갖겠습니다. 찬송가 342장 너 시험을 당해 함께 찬양드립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곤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참으로 귀하고 복된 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찬양 가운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각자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말씀되게 살아내는 하루 되게 하시고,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과 은혜를 충만히 받아 누리는 복된 하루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시며 우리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443쪽 전후에 있는 사무엘상 20장 1절부터 23절까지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다윗이 라마 나욧에서 도망하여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죄악이 무엇이며 내 아버지 앞에서 내 죄가 무엇이기에 그가 내 생명을 찾느냐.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되 결단코 아니라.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네 아버지께서 크고 작은 일을 내게 알리지 아니하고는 행하지 아니하나니 네 아버지께서 어찌하여 이 일은 내게 숨기리요. 그렇지 아니하리라.
다윗이 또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네게 은혜 받은 줄을 네 아버지께서 밝히 알고 스스로 이르기를 요나단이 슬퍼할까 두려운즉 그에게 이것을 알리지 아니하리라 함이니라. 그러나 진실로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생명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와 죽음의 사이는 한 걸음뿐이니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 마음의 소원이 무엇이든지 내가 너를 위하여 그것을 이루리라.
다윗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일은 초하루인즉 내가 마땅히 왕을 모시고 앉아 식사를 하여야 할 것이나 나를 보내어 셋째 날 저녁까지 들에 숨게 하고,
네 아버지께서 만일 나에 대하여 자세히 묻거든 그때에 너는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성읍 베들레헴으로 급히 가기를 내게 허락하라 간청하였사오니 이는 온 가족을 위하여 거기서 매년제를 드릴 때가 됨이니라 하라.
그의 말이 좋다 하면 네 종이 평안하려니와 그가 만일 노하면 나를 해하려고 결심한 줄을 알지니.
그런즉 바라건대 네 종에게 인자하게 행하라. 그 여호와 앞에서 너와 맹약하게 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내게 죄악이 있으면 네가 친히 나를 죽이라. 나를 내 아버지에게로 데려갈 이유가 무엇이냐 하니라.
요나단이 이르되, 이 일이 결코 네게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네 아버지께서 너를 해치려 확실히 결심한 줄 알면 내가 네게 와서 그것을 네게 이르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다윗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네 아버지께서 혹 엄하게 내게 대답하면 누가 그것을 내게 알리겠느냐 하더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들로 가자 하고 두 사람이 들로 가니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증언하시거니와 내가 내일이나 모레 이맘때에 내 아버지를 살펴서 너를 다윗에게 대한 의향이 선하면 내가 사람을 보내어 네게 알리지 않겠느냐.
그러나 만일 내 아버지께서 너를 해치려 하는데도 내가 이 일을 네게 알려주어 너를 보내어 평안히 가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나 요나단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와 함께 하신 것 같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니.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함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일은 초하루인즉 네 자리가 비므로 네가 없음을 자세히 물으실 것이라.
너는 사흘 동안 있다가 빨리 내려가서 그 일이 있던 날에 숨었던 곳에 이르러 에셀 바위 곁에 있으라.
내가 과녁을 쏘려함같이 화살 셋을 그 바위 곁에 쏘고
아이를 보내어 가서 화살을 찾으라 하며 네가 짐짓 아이에게 이르기를 보라, 화살이 네 이쪽에 있으니 가져오라 하거든 너는 돌아올지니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평안 무사할 것이요.
만일 아이에게 이르기를 보라 화살이 네 앞쪽에 있다 하거든 네 길을 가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셨음이니라.
함께 읽습니다. 너와 내가 말한 일에 대하여는 여호와께서 너와 나 사이에 영원토록 계시니라 하니라. 아멘. 우리는 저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관계성의 문제를 안고 살아갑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다윗과 요나단도 그랬습니다. 두 사람은 아주 특별한 우정을 간직한 사람이었습니다. 반면에 그들의 우정을 가로막는 장애물은 너무나 컸습니다. 더욱이 그 장애물이 두 사람 모두에게 아주 중요한 존재였죠. 그가 누구입니까? 요나단의 아버지이자 다윗의 주군인 사울 왕이었습니다. 앞서서 살펴보았듯이 요나단은 다윗을 무척 사랑했고 또 오늘 본문에도 생명처럼 사랑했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사울 왕은 다윗을 이용하려고만 했습니다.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사무엘상의 앞뒤 내용을 살펴보면 사울 왕은 심지어 자기의 딸과 아들마저도 자신의 야심을 위해서 이용하려 하고 또 심지어는 죽이려고까지 하는 그런 내용이 나타나 있습니다. 사람은 사랑하고 긍휼히 여기면서 동역해야 할 대상이지 결코 이용해야 할 대상이 아닙니다. 안타깝게 다윗은 그렇게 자신을 이용하려 들고 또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왕을 주군으로 모시게 되었습니다. 이런 아버지와 주군을 모시는 삶이 아들로서 또 신하로서 얼마나 고달팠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렇게 결코 녹록치 않은 그와 같은 삶 속에서의 인간관계의 문제를 믿음으로 돌파해가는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두 사람의 인생을 통해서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관계성의 문제를 해결해가는 두 가지 지혜에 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본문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인간관계의 문제를 해결하는 첫 번째 지혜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정직하게 말하라라는 지혜입니다. 본문 1절과 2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라마 나욧에서 도망하여 요나단에게 이르되 네가 무엇을 하였으며 네 죄악이 무엇이며 네 아버지 앞에서 네 죄가 무엇이기에 그가 네 생명을 찾느냐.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되 결단코 아니라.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내 아버지께서 크고 작은 일을 내게 알리지 아니하고는 행하지 아니하나니 내 아버지께서 어찌하여 이 일은 내게 숨기리요. 그렇지 아니하니라.
아멘. 다윗은 사랑하는 친구 요나단에게 자신의 위급한 상황을 진솔하게 말을 해주죠. 친구의 아버지니까 그런 어려운 말을 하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도 다윗은 요나단의 아버지인 사울이 자기를 그렇게 죽이러 왔다, 이 사실을 알려줍니다. 그런데 이때 요나단이 보인 반응이 어떻습니까? 요나단도 자신의 속마음을 감추지 않고 정직하게 반응을 합니다. 요나단에게 다윗이 둘도 없는 친구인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에 대한 자신의 신뢰도 분명하다는 사실을 요나단은 다윗에게 분명히 밝혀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친구들과 대화를 할 때 정말 절친이 있는데, 친한 친구가 있는데 무엇인가를 이야기했는데 이야기할 때 자기 편을 들어주라는 뜻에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가끔. 그런데 자기 편을 들어주지 않는 친구를 대할 때 흔히 우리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삐지지요.
마음 상해하고. 그런데 다윗과 요나단은 어떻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자신들의 속마음을 감추지 않고 정직하게 말할 뿐만 아니라 대화를 끝내지 않고 끝까지 그 대화를 이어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어떤 관계성의 문제가 있습니까? 아무쪼록 그분이 어떤 분이든 어떤 관계로 인한 어려움이든 매사에 정직하게 여러분의 속마음을 말하고 한순간의 대화로 끝내버리지 말고 지속적으로 정직하게 대화함으로써 그 관계성의 문제를 돌파해 가시고 잘 풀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본문을 통해 가르쳐 주시는 인간관계의 문제를 해결하는 두 번째 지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행하라 라고 하는 지혜입니다. 오늘 본문 1절은 다윗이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되었던 라마 나욧까지 자신을 추격해온 사울왕을 보고는 또다시 도망쳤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었고 충만한 자리였으니까 떠나고 싶지 않은 마음도 있었을 텐데요. 안타깝게도 다윗은 거기까지 쫓아온 사울왕을 보고 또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사실 라마 나욧에서는 사울왕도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왔다가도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이미 묵상했습니다. 심지어는 사울이 예언까지 합니다. 그러나 한두 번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었다는 사실만으로 전인격적으로 변화되었다고 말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이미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울의 모습을 통해서 그 사실을 너무나 잘 알게 됩니다. 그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었지만 더 많은 시간 동안 악한 영에 감동되었습니다. 악한 영에 감동된 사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거짓을 진실처럼 말한다는 겁니다. 사탄이 제일 잘하는 것이 거짓과 위선인 것을 보면 사울 왕이 다윗을 속이고 또 요나단에게 진실을 감추며 산 것이 이해가 된다는 것이죠. 그가 그렇게 된 것은 하나님 앞에서 행하지 않는 불신앙적인 태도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윗과 요나단은 매사에 하나님 앞에서 행하고자 했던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십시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이 고백을 합니다. 3절에 보면 진실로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8절을 보면 여호와 앞에서 너와 맹약하게, 11절에 보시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증언하시거니와, 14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16절 말씀도 보면 여호와께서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21절 말씀에 또 무엇이라 말합니까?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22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셨습니다. 계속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죠. 고백하고 있죠. 우리 23절 말씀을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너와 내가 말한 일에 대하여는 여호와께서 너와 나 사이에 영원토록 계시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간관계의 문제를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를 회피하기보다 그 문제에 직면하고 정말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지혜로 그 문제를 잘 해결해 가야 하는데요. 무엇보다 정직하게 말하고 끝까지 대화하심으로써 그 문제를 잘 해결해 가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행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영의 이끌림을 받음으로써 좋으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 관계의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 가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합심하여 기도하실 때 정직한 대화로 또 하나님 앞에서 행함으로써 인간관계의 문제를 해결해가는 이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육신의 질병으로 말미암아 연약함 가운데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질병과 전염병으로부터 온전히 해방되는 이 나라와 민족과 열방과 세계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다음 세대의 신앙 회복과 예배 회복을 위해서 기도할 때 교육관 건축의 여정에 있는 우리 교회를 위해서 잠시 합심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복된 인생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정직한 대화를 통하여 인생의 문제, 특별히 어려운 관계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다윗과 요나단의 모습을 통해 교훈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살아가면서 어쩔 수 없이 겪게 되는 인간관계의 문제를 우리들의 생각과 우리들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의 이끌림을 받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대화로 풀어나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구하오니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하나님의 치료를 구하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로 몸과 마음과 영혼을 온전히 정결케 하실 뿐만 아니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세계와 열방을 아프게 하고 애통하게 만드는 이 질병과 전염병으로부터 우리를 속히 해방시켜 주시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되는 열방과 세계가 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간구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가 다음 세대 신앙 계승을 위하여 예배 회복을 위하여 새로운 교육관을 건축하는 여정 가운데 있습니다. 기존의 건물을 철거하고 새 건물을 지어가는 모든 그 건축의 여정 가운데 막힘이 없게 하여 주시고 어려움이 없게 하여 주시고 이 건축의 여정을 통하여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신앙을 새롭게 하며 예배의 제단을 새롭게 하는 복된 건축의 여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지 못한 기도의 제목도 주님께서 다 하시고 오늘도 일마다 때마다 역사하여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